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이 세상을 보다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 육 장 팔 절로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리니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매일매일이 만드는 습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눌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과거 그리스에 한 현인이 있었습니다. 그 현인 앞에 수많은 제자들이 있었는데 한 제자가 그 스승에게 질문합니다. 스승님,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과 가장 어려운 일을 알려주십시오. 그러자 현인은 가장 쉬운 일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손을 앞뒤로 흔드는 일일세 하고 열 번 흔드는 일일세 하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가장 어려운 일은 이 일을 일 년 동안 매일매일 하는 것일세. 제자들은 스승님의 농담인 줄 알고 크게 웃었지만 스승은 해보면 알 것이다 라며 내일 아침부터 손을 흔들어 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일주일이 지나자 스승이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아직도 아침마다 손을 흔드는 사람이 있냐라고 묻자 모든 제자들이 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나자 질문하니 칠십 퍼센트만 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일 년이 지난 뒤 스승이 갑자기 질문했습니다. 아직도 아침마다 손을 흔드는 자가 있느냐 하고 스승이 묻자 그때 단 한 명의 사람만이 손을 들었습니다. 그러자 스승이 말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은 결심을 실천하는 일이다. 하지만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그 결심을 끝까지 이어가는 일이다 라고 하며 손을 든 제자를 향해 존경의 뜻을 표했습니다.
이때 손을 든 유일한 제자는 그리스도의 대철학자 플라톤이었다고 합니다. 매일 같은 일을 반복하면 그것은 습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습관을 반복하는 것은 결국 위대한 일을 만드는 것이고 그 사람을 위대하게 만듭니다. 부자에게는 돈을 모으는 습관이 있지만 가난한 자에게는 돈이 생기면 쓰는 습관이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건강 관리를 하는 습관이 있지만 아픈 사람은 몸을 아끼지 않고 무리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습관은 결국 먼 훗날 그 사람의 미래입니다. 율곡이이는 나쁜 습관을 없애는 가장 좋은 방법은 풀뿌리를 뽑듯이 단번에 결단하여 그 습관을 포기하라고 했습니다. 매일매일 건강한 습관을 만들지 못하는 사람은 결코 부자도 될 수 없고 건강한 사람도 될 수 없고 자기 손으로 행복한 가정도 이룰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성공하거나 행복하거나 부자가 많은 이유는 바로 그들의 근면 성실함 때문입니다. 특히 새벽 기도나 날마다 말씀 묵상으로 하루를 여는 분들은 오랫동안 가난하게 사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비록 가난했더라도, 비록 사업이 어려워졌더라도 금세 일어나서 부자의 습관을 만들어 가시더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매일의 습관이 이분들을 성실하게 하고 성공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매일 벽돌 한 장을 쌓을 수 있는 사람은 큰 성도 쌓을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니엘처럼 비록 나라를 잃고 이방인들에게 얽매여 구속된 상태였지만 자신을 감시하는 자들이 있음도 알았지만 매일매일 같은 시간에 하나님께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습니다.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온전히 주님께 우리를 맡기는 사람은 매일매일 습관을 따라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바로 다니엘처럼 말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작은 반복의 힘을 무시하지 말고 하루 한 장이라도 말씀을 보고 매일 같은 시간에 주님 앞에 무릎으로 묵상하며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바라고 꿈꾸는 소망하는 일들이 속히 이루어질 것이며 여러분들의 영혼에 날마다 햇빛 비치는 광명이 있을 줄 믿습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하늘의 기쁨과 은혜와 감동으로 함께 하시도록 늘 말씀을 사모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샬롬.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습관에 따라 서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습관을 통해서 반드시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자가 되게 하시고 이 땅에서 부와 명예와 건강을 거머쥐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날마다 건강한 습관, 날마다 말씀을 사모하는 습관, 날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습관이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로 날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오며 우리 주 Jesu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